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또 새날 주님께 감사하면서 또 큐인 묵상 계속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또 주님 가운데 또 건강 지켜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우리 믿음이 자라가고 또 한 단계 성숙하는 귀한 시간들 좀 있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셋째 날에 있는 그 퀸 스토리텔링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목은 유대인들이 불량배와 함께 야손을 끌고 읍장에게 갔습니다. 바울 일행은 빌립보를 떠나 다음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실라가 바울에게 물었습니다. 바울 선생님, 다음은 어디로 갑니까? 우리 데살로니가로 가보자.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 지방의 수도가 아닙니까? 맞아. 데살로니가는 발칸반도의 아주 중요한 도시로서 이곳에서 복음을 전한다면 훨씬 더 잘 퍼져나갈 거야. 빌립보에는 유대인 회당이 없어 애를 먹었는데 그곳에 가면 유대인 회당이 있을까요? 유대인들이 많이 사는 곳이니 회당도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힘차게 데살로니가로 나아갔습니다. 데살로니가에 도착한 바울은 유대인 회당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바울의 말씀을 들은 경건한 헬라인과 귀부인들은 다음과 같은 말들을 주고받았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며. 그렇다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래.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며? 맞아. 그렇지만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대. 그럼 그래서 우리도 죽지 않고 다시 살 수 있지. 경건한 헬라인과 귀부인들은 바울을 따랐습니다. 율법적인 유대인은 이러한 상황을 지켜보면서 시기가 나서 서로 의논하였습니다. 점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는데 어떻게 하지? 그러게 말이야. 유대인뿐 아니라 헬라인들 중에도 예수 믿는 사람이 있다며. 헬라인뿐 아니라 귀부인들도 바울을 따른다며. 이를 어쩐담 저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나에게 좋은 수가 있어. 어떤 좋은 수? 불량배들을 동원해 야손의 집에 머무는 바울을 잡아 읍장에게 갑시다. 유대인들은 불량배를 데리고 야손의 집으로 우르르 몰려갔습니다. 이를 눈치챈 야손은 그들이 오기 전 급히 바울을 빼돌렸습니다. 한 발 늦은 불량배들이 야손의 집을 뒤졌지만 바울의 그림자도 볼 수 없었습니다. 바울을 찾지 못하자 그들은 바울 대신 야손과 그 형제들을 끌고 읍장에게 갔습니다. 읍장이 이들은 왜 끌고 왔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들은 이들은 가이사의 영을 거역하고 다른 임금 곧 예수를 전하는 자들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읍장은 뭐라고? 임금은 로마 황제밖에 더 있느냐? 누가 감히 임금을 칭하느냐? 라고 놀란 듯 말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를 전하는 괴수 바울은 놓치고 바울을 숨겨두었던 야손을 대신 잡아왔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읍장은 야손은 데살로니가 사람이고 주동자가 아니니 보석금만 받고 풀어주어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러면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읍장은 바울은 당장 데살로니가 떠나라고 하라. 잡히면 엄하게 벌할 것이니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앞으로 바울 일행은 어떻게 될까요? 암송절 해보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사도행전 17장 11절 말씀. 바울 일행은 빌립보를 떠나 어느 도시로 갔나요? 예, 암비볼리 또 아볼로니아 지나서 데살로니가로 갔죠. 바울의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들이 바울을 따랐나요? 헬라인 큰 무리들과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따랐죠. 이것을 보고 시기하는 유대인들이 불량배를 동원하여 어디로 갔나요? 야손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들은 바울 대신 야손을 끌고 누구에게로 갔나요? 읍장으로 갔죠. 유대인들이 읍장에게 바울과 야손을 고발한 내용은 무엇인가요? 그들이 로마 황제 외에 또 임금이 있는데 그 임금이 예수를 한다고 그렇게 고발했죠. 읍장은 야손과 바울에게 어떤 명령을 했나요? 그들은 떠나라고, 데살로니가에서 떠나라, 잡히면 벌할 거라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바울이 데살로니가로 가고자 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예, 여기가 이제 마게도냐 수도니까 복음 전하면 또 널리 퍼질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유대인의 회당이 있으면 전도하기 쉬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연적으로 사람들이 모이니까 따로 이렇게 불러 모을 이유가 없었고, 또 그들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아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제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게 하면 더 잘 들을 거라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헬라인과 귀부인들이 예수를 믿자 유대인들이 시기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때는 자신들의 세력이 약해진 것도 있고, 또 자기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려 했던 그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것에 이제 뭔가 마음이 불편했을 것 같아요. 유대인들이 불량배까지 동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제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충고 이런 걸 떠나서 뭐 큰 협박이든 뭐 이렇게 뭐 어쨌든 더 큰 또 유해를 가하려는 의도가 있겠죠. 바울을 잡으려고 애쓰는 유대인들을 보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안타깝죠. 그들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기를 바라는데 그들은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고 오히려 바울을 잡으려고 하는 모습이 너무 마음이 아팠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데살로니가 가서 바울 예능이 복음을 전하며 또 믿는 자들 생겨나고 또 그런 가운데 여러 가지 위험 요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또 어디서든 예수님 전할 수 있도록 또 능력 더해주시고 또 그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고 특별히 어떤 환난과 핍박이 있더라도 복음 전하는 것을 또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더 담대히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삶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번에는 중고등 수련을 통해서도 이런 복음의 능력들이 학생들 한 명 한 명 선생님들 마음과 또 모든 또 우리 안에도 충만한 은혜로 채워주심 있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얼른 승리하시기 소망합니다. 기도 잘 축복합니다.